랜덤이 좋나? 테란 나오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노란 나오면 토스 나와도 푸푸라서 일단 네, 볼게요.
테란이다.
저그 찌준님이랑 잠깐만 같은 팀 누구야? 빨간색 토람님. 프로토스 테란. <laughs> 자, 노란, 노란이죠, 노란. 네, 다섯 시 노란이고 BGM 팀. 그리고 네, 일곱 시 네, 프로토스 브레인님. 한 시 토람님.
브레인님 다섯 시.
맞고 찌준님. 네, 열한 시죠. 브레인님 다섯 시, 일곱 시는 네.
네, 바로 샤샷 올라왔죠.
자, 노란 보자마자 네.
실시 올라왔어요.
네. 근데 어차피 이게 일 대일이 아니기 때문에 가나가 있기 때문에 뭐 노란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것까지 감안하고 랜덤 하는 겁니다, 사실. 자, 채팅으로 오더를 내려주고 있고, 그렇죠. 투팩 dropship에서 언덕을 장악하려고 하는 토람님. 자, 이거 overlord 안 보여줬나 본데요. 일단은 움직임이 약간 안 보여준 것 같고 프로토스 확인하러 갑니다. 프로토스는 위에 떠 있어도 뭐 상관없죠. overlord가 죽을 일은 없습니다. 그렇죠. 뭐 사 드론인지 오 드론인지 확인을 한번 해야 되니까. 두 번째 overlord는 네, 그렇죠. 테란에게 향하고 있고, 어, 뭐 그렇죠. 이런 거 죽으면 진짜 어이없는 겁니다. 이런 거. 세 마리로 때릴, 아, 프로토스는 위에 떠 있어도 됩니다. 예. 대공을 때릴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뭐 마린 한 마리가 뭐 지원을 온다고 그런 행위는 잘 안 할 겁니다. 같은 팀도 본인의 집을 비워두고. 자, 이쯤에서 도람님은 뭐 하는지 한번 볼게요. 팩토리 올라가죠. 여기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가스 백 원이 모이면 팩토리로 올라갈 것 같고, 어, 일꾼이 두 마리나 노나요? 아, 이렇게, 네. 어, 이거 지금 그렇죠. 이, 이런 실수 나오면 안 돼요. 지금 빨리 일을 해야 됩니다. 일꾼은.
아, 팩토리 차이가 조금 나네요.
많이 나죠.
뭐 조금이 아니라 많이 납니다, 이 정도면.
아이, 상대 팀이니까 조금 난다고. 아, 근데 이러면은 지금 두 선수 모두 언덕 수비가 안 되거든요.
자,
캐논이라도 수비가 돼야 되는데.
투팩 도리. 어, 이거 삼질럿이라서 벙커 없는 걸 봤으면은 살짝 찌를만도 하거든요. 삼질럿까지 뽑았다는 거는 찌르려고 뽑은 거 아닌가요? 그냥 수비용인가요?
한번 찌르겠죠?
자, 여기도 아, 원팩 투스타. 자, 승부처를 냅니다. 원팩 투스타. 그렇죠. 테란한테도 유용하고 저그한테도 유용합니다. 레이스는.
아, 근데 이게 골리앗으로 갈 거라서 얘가.
자, 아, 육링이면 한번 찌를만 해요. 어, 그렇죠. 육링이면 하다못해 이 본진은 뭐 하는지, 아, 벌처가. 그렇죠. 이 투, 투스타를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쨌든. 그렇죠. 발업링이 아니기 때문에 벌처 나갑니다. 다 때려잡을 수 있거든요. 비컨으로.
에?
어?
투아머리?
투하머리 실수, 이건 실수입니다.
실수했다. 아, 실수다, 실수.
투하머리 지을 이유는 없어요, 절대.
아, 씨, 그거.
성큰이 빨리 완성 지어져야 되는데, 아, 발업은 됐어요. 발업이 됐기 때문에 뭐 벌처 한 마리 휘둘릴 그건 아닙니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채팅으로 오더 내려주다 보니까 본인도 실수 나오는 거예요.
아, 저게 스타포스 해야 되는데 지금. <laughs> 아, 취소했다.
그러니까 음성으로.
다시 됐네요.
그렇죠. 긴말 가능할까요? 저기 팀플이라서 상대방이 안 보이거든요. 채팅이.
아, 아마 저거 건 것 같아요. 전체 그거 해서.
개망했죠. 예. 자, 이쯤에서 한 피피 걸린 김에 확인해 볼게요. 빌드들을. 예. 포토까지 있고.
어, 더 안 맞을 텐데.
사플, 예, 오랜만에 등급전 게임 하네요. 이때 작전 짜고 있는데, 테크가 본인이 유리하다고 하는데 지금 노란도 테크가 굉장히 빠릅니다. 병력을 완전 최소화시키고 테크를 올린 거기 때문에, 그리고 중간에 본인의 실수도 한번 있었고, 이거를 아 팀으로 하니까 이 상대방한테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얼마나 좀 기다려 달라고.
아, 저거, 저거예요. 그 전체 챗으로 하, 하는 걸 거예요.
전체 채수를 한, 아 그렇겠죠?
아, 바꿔서, 바꿔서 했으니까 저 포즈를 토람님이 하셨어요.
아 토람님이 걸었어요?
예, 예.
아. 와 근데 zealot 겁나 많아서 난 이거 zealot으로 이거 여기 찌르면 될 것 같은데 입구가 막힌 것도 아니고 삼 마리는 원벌처인데 너무 아깝다. 이게 그리고 포토도 있어서 방어타워도 있는데 여기서 여섯 마리가 노는 게 너무 아깝다. 근데 이거 포즈 이렇게 길어지면 안 되거든요. 이거 채팅으로 혹시 뭐 채팅 치면 안 됩니다. 지금 팀플 관련 채팅 치지 마세요. 팀톡방에 혹시라도 듣고 계신 분은. 다행히 그런 건 없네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네, 시작하네요.
아, 네. 다시 시작할 것 같죠? 뭐 일단 네, 서로 협의 후에 다시 경기가 재개됩니다. 네. 이거 starport가 너무 늦어서, 예. <laughs> 레이스 쌓인 거에 dropship 다 넣고, 아 그렇죠. overlord가 이제 잡히기 시작하기 때문에 빨리 뽑아야 돼요. 이거 인구수 트릭 걸리기 전에 larva 놀리면 안 됩니다. 아! 근데 이거 왜 larva를 계속 안 놀리고 안 쓰고 있었나요? 오버 잡히기 전에 많았는데 돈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의도 파하겠죠? 레이스로.
어?
어우, 나이스.
아, 예, 그렇죠.
스커지가 나왔.
뭐 스커지 좀 멍청해서. 어, 근데 아, 예, 마린 위로, 벙커 위로 가면 되겠네요. 어, 이거 잘 피면 안 돼요. 스커지.
오, 나이스. 하나 박았고 잡았.
일단 하나는 박았네요.
하나 잡은 거 좋지.
네 마리 투자해서 하나 박은 거라서 조금 애매하긴 해요. 스커지 네 마리 투자해서 하나 박은 거거든요. 근데 뭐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십사 일 시티 경기를.
뭔데 이 킬이야 얘는. 에스씨브이 잡은 건가?
네, 그런가 보네.
없죠 좀? 뭐라.
옵저버 뽑아달라는 것 같아.
자, 링이랑 같이 들어가 봅니다.
어, 아이고.
와, 링이 대신 맞아주고 벙커한테. 와. <laughs> 야,
어우, 좋다. 그치.
좋아요 지주님.
레이스 못 떠나게 하면 너무 좋지.
이거 하나라도 잡으면은 어? 자, 야, 시선 끌어줘. 이거 맞아?
너무 좋지.
이게 시선 끌어주기 용도였어요. dropship이 골리앗을 안전하게 내릴 수 있게.
아, 뮤탈이다.
와, 이거 돌아오거든요 이렇게. 와, 이러면 일 못해요 테란이.
아, 근데 cloaking 이제 될 거거든요? Overlord 있어야 됩니다.
어, 물론 근처에 있어요. 또 저그 마다, 그 본진이랑 가까워서. 어, 뮤탈이 그렇죠. 골리앗이랑 같이 있으면 돼요. 뭐 굳이 뭐, 예, 따로 잡힐 이유는 없어요. 와, cloaking은 됐어요. cloaking은 됐거든요. 하지만 지금 레이스 숫자가 세 마리밖에 안 돼서, 와, 더군다나 제 overlord까지.
Overlord 거의 다 왔죠? 이제 보이죠? 어, 다 죽었다.
야, 이거 만약에 태왕사신기 팀이 이기면 일단 에결은 무조건 확보하는 거거든요. 뭐죠? 뭐 하네요?
그러니까 뭐 다른 이제 자기가 털려다 액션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이렇게 털리고 있는데 지금 팀장님 뭐, 뭐 아무것도 안 해요? 약간 이런 건가요?
네, 지금 그거죠. 그런 것 같은데, 움직이죠?
아, 근데 병력이 아니, 근데 이거 놀릴 병력이 아니었어요 이거. 근데 이거 사실 노라님이 조금 오더를 하긴 자-, 본인도 이제 노란인데 어떻게 오더를 해주겠어요. 그렇죠. 본인이 이제 저그나 토스였으면은 조금 여유가 있어서 오더를 해줬을 텐데.
그렇죠. 이거 그렇죠. 예. 진작에 갔어야죠 이거는. 그렇죠. 아, 근데 이것도 병력 토스 병력 나오는 거 보니까 뮤한테 좀 와달라고. 어, 뮤는 같이 싸워야 돼요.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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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예, 들어오려고 하는 거 막기만 해도 되는 포지션이에요, 뮤는. 여기는 어차피 테란은 거의 끝내놨고, 아, 이런 이거 지지 나올만 합니다. 예, barrack 깨졌지만, 예,
막았죠? 네. 호흡이 뭐 잘 맞, <laughs> 맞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 덮을 수, 덮어지는 숫자가 됐네요.
뭔가 좀 안 되나 보네요. 지금 뭐 이게 뭐 음성이 둘이 이게 저 디코가 뭐 헤드셋 뭐가 안 된다고 하는데, 일단은 아, 지금 뭐 제대로 자원 채취도 안 됩니다. 이거 계속 잡혀요. 에스씨비 드라군 안으로 들어가야죠 일단. 아, 이거 못 들어갔거든요. 이러면 다 싸먹히죠 골리앗한테. 그래서 최대한 기왕 죽을 거, 예, 포토 화력 지원 받는 데서. 와, 어, 예, 모두 업은 됐지만 막아보세요. 한번 잘 막아보세요. <laughs> 약간.
<laughs>
아, 이거 투칼라 그렇죠, 힘들죠. 예. 게이트가 장악당합니다. 본진은 이거 포토가 그래도 한 세 개 정도는 있어서 넥서스 주변은 어떻게든 막을 수 있겠, 있을 것 같은데, 이 그 게이트웨이가 장악을 당해서, 예, 진 듯 하면서 최대한 해보자고 하죠. 이 맵은 어떻게든 언덕을 장악하는 게 승리의 주 요인 같네요. 언덕 장악당했을 때 상대 본진을 끝내지 못하면은
지지.
지지.
아, 애결과 철학 땄으면 좋.